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구약전서 사백십 쪽. 자, 이 말씀을 교독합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목소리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가 마치 어떤 가시가 없으시니 이는 주가 죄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이가 결코 없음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역사에 하도 두려워
풍족하던 자들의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했던 자는 일곱을 낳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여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빈속에서 일으키시며 곤고한 자를 흑암 중에서 오사 그들과 함께 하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 넓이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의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의존하는 자는 항상 건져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러러 그를 지키시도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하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같이 읽습니다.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아멘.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한나의 감사 기도입니다. 어제 사무엘상 일 장 말씀 묵상하면서 한나라는 여인이 마음의 슬픔에 대해서 같이 묵상을 했습니다. 남편 엘가나가 많이 사랑을 하는데 그 엘가나 한나라는 여인이 임신을 못하고 자녀를 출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브닌나라는 여인이, 두 번째 여인이 출산한 그 여인이 한나라는 여인에 대해서 많은 핍박과 어려움을 주는, 주었습니다. 그래서 한나가 마음이 아파서 남편이야 많이 사랑을 하지만은 둘째 부인이 많은 핍박을 하니까 그 아픔 때문에 하나님의 자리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전심을 다하여 기도했고 애통하면서 기도했고 오래오래 기도했고 그 여인이 하나님 자리에서 기도하는 모습들을 엘리 제사장이 그걸 보고 술 취한 여인처럼 보는 겁니다. 저 여인이 얼마나 마음에 한이 있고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었으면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그 제사장이 그 여인을 봤을 때 참 술주정하는구나 할 정도로 간절한 마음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전심을 다하는 그 마음, 심지어는 통회하고 심정을 통회하고 애통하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여인에게 어린 생명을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한나야, 너는 바로 은혜를 입기를 원하노라. 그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주었을 때 그 하나님 말씀을 엘리 제사장으로부터 듣고 마음에 그가 위로를 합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하시는 그 말씀이 그냥 보통 사람이 위로받을 것이다, 기도 응답해 줄 것입니다, 이렇게 듣는 것이 아니고 아마 한나라는 여인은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엘리 제사장의 그 말씀을 들은 후로 은혜 입기를 원하노라 그랬을 때 다시는 얼굴에 근심빛이 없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니 어때요? 하나님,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태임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는 그 믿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난 후에 임신해서 자녀를 낳았는데 그 이름이 사무엘이라 하였습니다. 사무엘. 이제 그 사무엘을, 그래서 한나가 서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자식을 주신다면은 그 자식을 내가 하나님의 전에 드리겠습니다. 나실인으로 하나님의 전에서 온전히 헌신한 사람으로 드리겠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그 어린애를 낳고 어린애가 자랐고, 그래서 서원한 그 서원, 요즘 말하면은 급할 때는 하나님 내가 이거 하겠습니다 하고 기도하고, 좀 마음의 여유가 있으면은 아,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안 한다는 것이 아니라 다음에 하겠습니다. 뭔가 모르게 자꾸 미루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한나는 그 서원했던 기도를 그대로 지켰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여기서 지금 하나님에 대한 한나의 감사 기도 내용이 십일 절까지입니다. 보면은 기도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간구기도, 간절히 하나님께 간구기도, 간청하는 기도, 간절히 청하는 기도. 하나님 이거 들어주셔야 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말씀같이 바로 과부와 불의한 재판관 비유, 낙심 말고 날마다 와서 간청하며 간구하며 기도, 이 귀찮게 했더니 그 과부의 마음의 원한을 이 재판장이 들어주지 않습니까? 이거 기도가 바로 간청하는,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다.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찾아라 그러면 찾게 될 것이다. 이런 기도가 대충 앉아서 하는 기도가 아니라 전심을 향하여 마음으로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지금 한나는 베풀어준 은혜에 대한 감사 기도입니다. 지금 기도했던 것을 하나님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 기도해서 응답 받았으니 이제 하나님 내 마음대로 살겠습니다. 이것이 아니고 감사하며 사는 거예요. 감사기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가 갈라집니다. 뒤에는 애굽군들이 쳐들어오고 앞에는 넘실거리는 홍해바다였을 때 바로 모세를 통해서 지팡이를 내밀을 때 홍해바다가 갈라졌습니다. 그들이 홍해바다를 건넜습니다. 그리고 나서 출애굽기 십오 장의 일, 이 절 말씀에 하나님에 대한 감사 기도를 합니다. 그들이 감사 찬양을 하는 겁니다. 모든 백성들 하나님 우리를 애굽 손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찬양, 감사 기도. 누가복음 일 장에도 보면은 마리아란 바로 처녀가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합니다. 처음에는 놀랬죠. 그런데 하나님 은혜를 깨닫고 난 후에 그 하나님 은혜에 대한 감사 찬양을 드린 것이 바로 누가복음 일 장의 마리아의 찬양입니다. 이런 내용이 나와요. 모든 것이 감사해서 하나님 나에게 주신 하나님 은혜가 감사해서 드리는 찬양이 여러분 감사 찬양. 기도도 감사 기도입니다. 그 내용이 먼저 일 절 보면은 한나가 어떤 감사 기도를 하는가. 일 절 내 마음이 여호와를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마음이 기쁘다는 겁니다. 뭐 기쁜 이유가 있겠죠. 여기서 즐거워하고 하반절 보면은 이는 내가 주의 구원을 말미암아 기뻐함이다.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기도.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할 때 지금 일 장에서는 보면은 간청 청구하는 기도였습니다. 애통하면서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의 기도한 내용이었는데 여기서는 그 기도를 응답해 주셨으니 하나님 감사하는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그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보편적으로 간청하는 기도는 많이 하죠. 보면은요.
하나님 이거 이뤄주세요. 건강 주십시오. 물질 주십시오. 성령 충만 은혜 주십시오. 물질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신앙적으로 뭔가 모르게 부족했을 때 풍요함을 주시라고 기도는 간절히 하시는 기도는 잘하십니다. 그러나 그 기도를 응답받고 난 후에입니다. 하나님, 응답해 주신 하나님 은혜에 대한 감사한 마음, 이 마음에 대해서 얼마나 우리가 많이 기도를 하는가. 근데 한나는 여기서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기뻐합니다. 이 지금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내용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태문을 열어서 어린 생명을 바로 이 생산해서 하나님께 나신으로 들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도 있지만은 또 하나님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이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하나님, 내 뿌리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뿌리라고 하는 것은 힘, 능력을 상징합니다. 하나님, 자녀가 없어서 브닌나라는 여인에게 멸시받고 천대받았는데 이제 하나님 나로 하여금 자녀를 주어서 이렇게 하나님께 서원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감사합니다. 뒤에 보면은 이 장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이 지금 사무엘 외에 한나를 통해서 아들 셋, 딸 둘을 또 하나님 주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습니다. 나에게 어디 가나 힘있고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한 가지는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며 그랬습니다. 내 입이 내 원수로 말미암아 크게 열렸으며, 전에는 브닌나란 여인이 임신하지 못한 것 때문에 많은 핍박을 했습니다. 할 말 없죠 보면은요. 그랬는데 이제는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하여금 크게 열렸습니다. 담대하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힘을 주셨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어떤 일은 바로 은혜의 감사보다도 여호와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산 우리 삶은 항상 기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약의 하박국서 보면은 삼 장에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바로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우리의 양이 없다 할지라도 모든 것이 없다, 나는 여호와로 기뻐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서 즐거워하노라. 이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물론 여러 가지 것들을 먹고 마시고 입고 생활하는 것들이 풍성한 것 좋습니다. 감사할 일입니다. 그러나 그 일이 믿음의 사람들은 혹시라도 내 마음대로 온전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우리 주님과 동행하며 예수 믿고 사는 이 하나님의 축복, 이 축복, 이걸 여러분 깊이 마음으로 생각하면서 그 전능하신 하나님 예수 믿고 아버지로 섬기며 이렇게 기도하며 매일매일 우리를 지키시고 돌봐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는 더 차원 높인 믿음의 삶 가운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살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신앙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이 마음으로 한다는 지금 하나님께 감사하기도 하는 겁니다. 내 바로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원수를 향하여 크게 열렸습니다 하는 그런 바로 간절한 간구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떤 기도였냐면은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을 믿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입니다. 이 절 보세요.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니이다. 오직 거룩하시다 그 말은 구별되다 그 말입니다. 구별되다. 세상 사람들과 같이 세상 향락 타락하면서 이렇게 바로 살아가는 것들이 아니라 구별되. 우리는 여러분들은 지금 성도라고 우리가 부르지 않습니까? 성도가 뭐냐면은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성도지요. 예수를 믿으면은 그 믿는 그 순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하고 신앙 고백하는 순간 우리는 거룩한 믿음의 자녀들이 된 것입니다. 그 왜 우리는 믿음에서 여러분들은 세상 사람들과 같이 쾌락을 즐기며 향락을 즐기며 그야말로 육신적인 소욕을 찾아서 세상 사람들 즐거워 인생 쾌락을 위해서 살아가는데 왜 우리는 그 삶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가? 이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사십오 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들도 거룩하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들은 거룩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구별된 삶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세상 방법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그 방법이 상대방의 상처를 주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못된 짓이라고 한다면은 세상 사람들이야 뭐 다 그렇지는 않겠습니다만은 내 이익, 내 목적, 내 삶이 우선입니다. 이것만 된다면은 다른 사람이 어쨌든 간에 해 나가는 사례도 없잖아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른 의미로 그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영광을 위한 일인가, 그리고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되는 일인가, 그 적어도 이 정도는 생각해 가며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거룩한 믿음의 삶이라는 겁니다. 신앙인답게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 잘못한 것 있으면은 회개하고 부족한 것 있으면은 간구해서 주여 능력과 힘을 주셔서 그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간구하는 것, 구별된 삶. 그래 하나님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니 오직. 그러면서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오직 예수입니다. 그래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도 우리가 바라보는 모든 신앙의 목표는 오직 예수, 믿음의 주가 되시고 온전케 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라. 예수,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천국 가는 것도 딱 한 길입니다. 어떤 길이에요? 선하고 착한 행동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딱 한 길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주의 나라 가는 것, 하나님의 천국 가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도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가정이 구원받을 것이다. 구원받는 길은 오직 딱 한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세상 사람들은 선하고 착하고 이런 일을 행함을 통하여서 천국을 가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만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 가르침은 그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경 말씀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하나님의 선하고 온전한 뜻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같은 반석도 없습니다. 그래서 반석. 바로 신약에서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로 표현합니다. 고린도 십 장 사 절입니다. 반석은 곧 그리스도니라 그랬습니다. 우리 모든 신앙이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집을 지을 때 반석 튼튼한 바위 위에 집을 지어야만이 바람이 불고 창수가 바로 일어나고 수많은 어려움에서 그 집은 튼튼합니다. 그러나 사상누각이라고 모래 위에 집을 지으면은 그 집은 세찬 바람이 불고 비가 오면은 아무리 아름다운 좋은 건물을 지었다 할지라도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우리 모든 삶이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위에서 지어지고 세워져야만이 우리 신앙은 튼튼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벗어나면 안 됩니다. 구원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 모든 죄사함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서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십육 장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고 난 후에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고 칭찬합니다. 그러면서 반석에다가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십육 장 십팔 절인데 우리의 모든 삶은 반석 위에 세워진 집, 반석 위에 교회가 세우리니 음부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나님의 교회는 반석 위에 세워져야 됩니다. 반석이 뭡니까? 사람들의 힘과 능력과 권세와 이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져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을 위해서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전도하고 헌신하고 봉사한 모든 사람들이 바로 내 어떤 의를 나타내려는 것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이 되어졌을 때 이것이 참된 헌신이요 참된 봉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칭찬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언젠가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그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헌신 충성했을 때 여기에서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삼 절 말씀 보면은 지식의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삼 절 봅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하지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따라 보시리라. 지식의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지금 마음과 생각을 아십니다. 우리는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 하더라도 내가 말하지 않으면 몰라요. 의사 표현하지 않으면 저 사람 마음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어떤 마음을 하는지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몰라요. 몇십 년 동안 같이 살아왔던 식구들이나 심지어는 부부간에도 우리가 말하지 않은 것은 모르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때요? 하나님은 지식의 하나님이라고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다 아신다 그 말입니다. 고린도 이 장 십 절에도 성령께서는 우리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신다고 그랬습니다. 다 아셔요. 그래 하나님의 전에 와서 우리가 적어도 예배를 드릴 때 사람에게 말하지 않은 것들, 은밀한 것들, 이 누구에게 말한 부끄러운 일들 얼마든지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하나님께 마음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회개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그 모든 부끄러웠던 모든 죄악들이 너희 죄가 진홍 같다 할지라도 분홍 같다 할지라도 새빨갑니다. 엄청나게 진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자백하며 고백하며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고백했을 때 양털과 같이 눈과 같이 깨끗하게 정결하게 하나님이 씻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예수 믿는 놀라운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이것이 놀라운 신비입니다. 우리는 이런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지식의 하나님, 여러분의 행동을 달아본다고 그랬습니다. 다 아셔요. 그래서 오만함이나 교만함 이 부분들은 하나님 말씀 들으면서 회개하고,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도 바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그랬습니다. 패망의 선봉, 넘어지면 앞잡이입니다. 낮은 마음으로 말씀 묵상하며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생사화복을 주장하신 우리 하나님입니다. 살고 죽고 화, 화 재앙과 그 다음에 축복을 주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그 말씀이 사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봅니다.
용사의 활을 꺾이고 넘어진 자를 힘으로 띠를 띠도다. 아무리 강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사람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연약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사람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실내로 이제 사무엘서를 쭉 말씀을 새벽에 묵상하면은 사울이라는 왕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윗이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사울은 어마어마한 왕입니다. 그 시대에 가장 사람들 중에 뛰어나고 용맹스럽고 우리 요즘 말하면 얼짱입니다. 몸짱입니다. 대단하게 키가 사람들보다 목이 하나 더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이런 사람이 왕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얼짱 몸짱 된 왕이 결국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폐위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저 시골에 사는 목동 다윗을 왕으로 세워버려요. 실내로 대표로 이게 높이시고 낮추신 분이 하나님이죠. 그리고 성경 보면은 수많은 전쟁사들이 나옵니다. 전쟁사 할 때 무기를 가지고 그들이 이겼습니까? 수단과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면은 천재 지배를 통해서라도 이깁니다. 우리 이 모습을 볼 때 그렇구나. 용사와 활을 꺾고 넘어진 자를 띠을, 띠를 띈 하나님이시고, 또 오 절 보세요. 풍족하던 자들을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엄청나게 부자들이 돈 많이 버는 사람이 어느 날 보니까 이 구걸하고 다닙니다. 주리던 자들을, 가난하고 주리던 자들을 주이지 아니하도다. 부자가 거지가 되고 주리던 자들이 풍요롭게 되고, 또 전에 임신하지 못한 자가 일곱 아들을 낳고 많은 자녀를 준 자를 쇠약하리라. 이 자식이 없는 자도 자식 낳게 하고, 아무리 많은 자식이 있다 하더라도 그걸 또 쇠약하게 하고, 이 모든 건 뭐예요? 높이시고 낮추신 분이, 낮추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자랑해 있다고 자랑해서 안 되고 없다고 낙심해서도 안 됩니다. 주님 꼭 붙잡고 나가면은 하나님 우리에게 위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육 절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니라. 생사, 죽고 사는 것, 그 다음에 천국 지옥. 스올은 지옥을 상징합니다. 바로 이런 일도 행하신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하나님이 하셔요. 그리고 팔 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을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의 그것들을 위에 세우셨도다.
높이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 잘 묵상하시면서 그렇구나. 우리가 내 의지 내 뜻대로 세상을 살려고 발버둥을 치지만은 물론 노력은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다 노력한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것은 아닙니다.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일이 있다고 해서 전부 다 모든 사람이 낙심하고 실패하고 좌절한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주의 손에 꼭 붙잡혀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 모든 것들을 잘 이겨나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성경 가르칩니다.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라고 그랬습니다. 이로 인해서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노라고 시편 기자는 말씀합니다마는 어렵고 힘들고 그것 때문에 내가 예수를 믿게 되어서 이것 때문에 더 신앙생활 신실하여서 나에게 내가 믿음의 복을 가졌노라는 그런 놀라운 신앙의 간증입니다. 우리는 삶 가운데 어떤 상황 우리가 다가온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뒤에 섭리와 뜻이 있습니다. 세상을 걸어가는 오늘 하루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에 어떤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누구도 모르지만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 은혜는 다 있습니다. 그래 우리가 이 아침에 새벽에 나와 기도하며 간구한 것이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는 무슨 일이 계획을 세워 일을 하지만은 어떻게 일어날지 잘 모릅니다. 그러니 가장 선한 길, 가장 좋은 길, 또 내가 계획한 일이 있다 할 때 그 모든 것이 계획대로 잘 되어진 것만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모든 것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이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선악간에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구절 봅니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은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보세요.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발, 즉 하나님 말씀과 믿음에 사는 성도들을 지키시고 악인들은 악한 길로 가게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면은 누구도 그걸 이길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러면서 십 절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질 것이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세상을 만드신 분입니다. 그래야 하기 때문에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의 권위에는 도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도전한다 하다 하더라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기 때문에. 보세요. 뭐라 하겠습니까? 여호와를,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로다. 천재지변입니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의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 받는 자의 뿔을 높이시리라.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바로 예표가 나옵니다만 반석, 예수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는 자, 이 의미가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예표입니다. 바로 그러면서 십일 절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이렇게 하면서 한나의 감사기도가 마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 시간 우리 기도하며 간구할 때 삶 가운데 간구하는 간청하는 기도도 있을 것이고 감사한 기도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이걸 이런 이런 일들이 있으니 들어주시옵소서 하며 간청하는 기도 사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를 예수 믿고 믿음으로 살게 하고 오늘 하루도 지금 우리에게 이십사 시간 주어졌습니다. 이 하루 오전부터 오후 저녁 시간까지 하나님 우리 일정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 건강으로 영육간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기쁘게 하는 우리 모든 가정, 사업장, 일터 모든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삶 가운데 풍성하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주신 말씀 꼭 붙잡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자녀들이 가정이나 직장이나 삶 가운데 모든 삶 하나님 감사하며 믿음으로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각자 마음속에 있는 마음의 소원, 마음의 기도 제목 다 이루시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축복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육신적으로 고통 중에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계십니다. 이들을 찾아가서 우리가 기도할 때 만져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제목을 위해서도 같이 공유할 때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응답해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은 수요일 날입니다. 믿음의 자녀들이 모여서 저녁에 일곱 시 반에 예배가 있습니다. 이 예배에 참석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주님을 기쁘게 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